자, 얘는 우리 보기 좋은 걸로 고쳐보자고. 어떻게? y는 이렇게 바꾸자. y는 y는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여기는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여기는 어떻게 되니? 자, 에이와이는 그쵸? 에이와이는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대 어, y는 마이너스 a분의 일엑스 더하기 a분의 사구나. 이렇게 고쳐놓고 봅시다. 우선은요, 출제자는 좌표평면을 이 세 개의 직선이 좌표평면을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도록, 이게 어떤 케이스가 있느냐 생각해보라는 거야. 그럼 가장 쉬운 거는요, 세 개의 직선이 이렇게 교점, 세 개의 교점이 일치하면, 그치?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 케이스입니다. 하나 나오겠죠? 그런데 이런 케이스 말고도 또 세 개의 직선을 가지고서 여섯 개의 영역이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두 개가 평행한 거야. 그렇게 하고 하나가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될 거 아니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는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막 이렇게 나오, 나온단 말이지. 그래서 아, 세 개의 직선으로 여섯 개의 영역이 나오려면 이런 케이스 또는 이런 케이스라는 거를 내가 그냥 연습장에다 이렇게 그려보고서 아, 여섯 개의 영역이 나오는 케이스가 이거구나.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갔어요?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이걸로 해서 풀었어? 답 맞춰봐. 틀렸어. 어, 왜 틀렸지? 아, 풀이를 봤더니 아, 이런 케이스도 있네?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 나오는구나. 이게 공부라고요. 이거 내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렇게 하면서 공부를 해가는 거라고. 자, 그러면 나는 첫 번째 케이스랑 두 번째 케이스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부터. 자, 첫 번째 케이스는요, 우선 이 직선과 이 직선 짱, 짱 이렇게 되는 게 직선이죠. 그쵸? 얘는 y는 x 마이너스 일, 기울기 일이고요. 여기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곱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기울기 곱이. 수직이야. 자, 이런, 이런 상태에서요, 교점 찾을 수 있겠죠. 오케이? 이 교점 어떻게 찾아? 연립하면 되잖아, 이거랑 이거랑. 자, 찾아봅시다. 교점. 이 두 개가 서로 같다라고 하면 교점이잖아. 그쵸? 교점의 방정식. x 빼기 일이랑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랑 같습니다. 넘어가시면 이엑스, 넘어가시면 사. x는 이네요. 됐어요? 아, 이 콤마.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이 집어넣으시면 일이네요. 이, 일. 자, 교점 찾았어요. 그럼 따머, 나머지 얘도, 나머지 얘도. 요 교점을 지나야 이렇게 됐든 간에, 이렇게 됐든 간에, 그래 여섯 개가 나올 거 아니겠어요? 여섯 개 영역? 아, 그럼 얘가 이, 일을 지납니다. 아, 근데 이거보다는 이 표현이 훨씬 낫겠다. 이, 일을 여기다 집어넣자. x가 이, y가 일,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이 더하기 a는 사니까 a 값은 얼마야? 이다, 그치? 이해됐어요? 아, 하나 찾았어. 어떤 케이스? 자, 어떤 케이스냐 봤더니 첫 번째. 자, 세 직선이, 어, 공통인, 공통인 교점인, 교점인 이, 일을 지날 때, 지날 때도 여섯 개 영역으로 되는데, 그때 a 값은 이야. 그쵸? 두 번째, 하나가 평행하고 나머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런데, 그런데 하나가 기울기가 일이잖아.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든지. 그쵸? 그런데 같아지면 안 된다? 그쵸? 같아지면 몇 개가 되는 거야? 네 개가 되는 거야, 영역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지금 이거나 이거나 이렇게 돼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이게 같아지면 안 되잖아. 기울기가 같으면서 y절편이 다른 것까지도 체크를 해주셔야 돼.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아, 얘 기울기가 일일 때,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일 될 때 a 값은 얼마야? A가 마이너스 일이네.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사, 마일 다르네. 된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아, A가 이건 어떤 케이스야? 두 개 직선이 평행한 경우죠. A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쵸? 또는 요거랑 평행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돼요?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오잖아. 아, 그러면 얘는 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A가 일이어야 되겠다. A가 일. 그쵸? 그런데 겹치지 않나 확인하셔야지. 겹치지 않나? A가 일이면 여기는 Y절편이 사, 삼. 겹치진 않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A는 또 뭐? 일. 이렇게 됐을 때. 됐어요? 만약에 선생님이었으면, 선생님이었으면, 어, 선생님이었으면, 문제를 이렇게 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그치? 그러면, 아, 여기서 평행에서 마이너스 일 찾았고, 여기서, 어, 마이, 여기서 A가 일 했는데 겹치잖아. 얘랑 얘랑. A가 일이면. 그치? 그럼 이건 답이 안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아, 좋아요. 그래서 평행하지만, 뭐야, 예, 기울기는 같지만, 어, Y절편이 다른 것까지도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자, 그래서, 어, 이런 거, 이 문제를 여기로 이걸 바꿔도 참 좋은 문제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자, 이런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는 A 값은요, 요거, 요거, 요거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요. 이렇게.